게임이 필요한 곳 달려갑니다.
어디든 부르면
중부발전 출장 코미포야. 안녕하세요. 오늘의 출장 MC 변진솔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정입니다. 그리고 출장 코미포야 2023의 PD 보령발전본부 친환경발전건설소 정철희 소장님도 함께하십니다.
먼저 출장 코미포야 첫 번째 이야기인 초급 간부편의 많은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그 덕분에 오늘은 발전소 현장을 책임지고 계신 중부발전 핵심 인력을 만나뵐 수 있었는데요. 너무 기대됩니다. 어떤 분들이실까요?
네, 4호기 친환경 개선 공사를 성공적으로 마치신 직원분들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출장 코미포야 2023 이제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리 보령발전부에서 큰 성과를 내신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키워드 토크를 통해서 현장 지킴이 분들을 심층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친환경 개선공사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친환경 개선공사는 화력발전소의 수명 연장 및 노후화된 설비를 세계 최고 수준의 환경설비 기준을 적용함으로써 온실가스 배출 및 미세먼지를 획기적으로 저감시키는 에너지 정책 사업의 중요한 사업입니다.
발전소에서 시운전은 크게 단위기기 시운전과 종합시운전으로 나뉘는데요. 단위기기 시운전은 개별적으로 설치가 완료된 단위기기를 개별적으로 기동 점검을 하고 운전 상태를 확인하는 것을 뜻하고, 종합시운전은 이 모든 단위기기 시운전이 종료되면 이 설비들을 어울러서 하나의 종합적인 플랜트로서 발전소를 예비 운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친환경 시대와 에너지 전환이 중요한 이슈인 요즘 대공사를 성황리에 마치신 현장 지킴이 분들의 자긍심이 엄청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친환경 개선공사란 땡땡땡이다. 작성 시간 5초 드립니다.
다 작성하셨다면 하나, 둘, 셋!
와, 예.
와.
예. 다양하게 키워드를 작성해 주셨는데요. 예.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게 중꺾마를 작성해 주신 우리 이종호 지킴이님과 열정무지개라고 귀엽게 작성하신 우리 김진성 지킴이님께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친환경 개선공사는 1년이 넘는 대공사로서 설계, 시공, 시운전 단계에 이르기까지 많은 애로사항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준공에 이르기까지 가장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7가지의 색깔이 조화를 이루어 아름다운 무지개가 되듯이 모든 부서의 사람들이 무한 열정과 노력, 소통을 통해서 성공적인 준공을 이루어냈음을 의미합니다.
네, 다른 분들의 키워드에도 소통, 협업, 오케스트라가 있는 것처럼 많은 분들과의 열정적인 협력이 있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원체 공사가 크고 그래서 다양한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었는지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4호기 친환경 개선 공사 수행 중에 건설 현장 최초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친환경 발전소에서는 선제적 예방 조치로 인해서 공사 중지를 시행하였는데, 이로 인해 업체는 격리 손실비용을 저에게 청구하고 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업체와의 갈등도 많았고, 저희는 노무 법률 진입 및 설계 변경 심의를 통해서 적절히 해결되어서 하게 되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화재 복구에서부터 최초 점화, 그리고 개통 연결, 그리고 공사의 마지막 단계인 종합 시운전까지 각 단계별로 많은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면서도 계획된 일정을 맞추는 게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업체와의 갈등, 비용, 그리고 화재 등으로 다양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밤낮 없이 현장을 지켜주시는 직원분들이 있었기에 보령발전본부가 중부발전의 핵심 사업소로 굳건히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가장 자랑하고 싶은 친환경 개선공사의 성과는 땡땡땡이다. 작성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다 작성하셨나요? 하나, 둘, 셋.
예, 저는 오늘 PD일 뿐인데 키워드를 보고 있으니 이상하게 뿌듯합니다. 예, 친환경 성능 개선공사가 중부발전 근무 중 가장 자랑하고 싶은 업적이라고 하시는 우리 김용재님하고 오성직 지킴이님께서 예, 성과를 마음껏 자랑해 주세요.
제가 작성한 키워드는 1타 2피인데요. 4호기 성능 개선 공사 중 주변압기 사용연한 도래로 변압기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폐지된 2호기 주변압기를 4호기 주변압기로 재활용함으로써 변압기 유지관리 문제 해결 및 비용을 약 37억 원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4호기 탈황설비 흡수탑은 재사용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설치 전에 설비 내부로 들어가서 직접 점검을 하다 보니 재사용을 하기에는 부식이 되는 등 노후화가 많이 진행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공사와 협의를 통해 추가 시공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배움이라고 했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처음으로 성능개선 종합시운전에 참여했는데 같이 참여했었던 박노학 부장님, 김진석 차장님, 그리고 기술개발실의 김문수 부장님, 최진욱 차장님에게 많이 배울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25년 이상 기동되어 노후화된 4호기를 37억 절감, 시운전 일수도 단축하시며 재탄생해주신 직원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한국중부발전의 일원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 출근해서 바쁘게 업무에 임하다 보니 숨은 노력들이 잘 알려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시원하게 자랑하고 가시길 바랄게요. 내가 정말로 자랑하고 싶은 나의 업적은 땡땡땡이다. 작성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다 작성하셨다면 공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아, 여기 저 거꾸로 이렇게. <laughs> 네. 흥미로운 키워드가 보이는데요. MC 한 번씩 키워드를 골라볼까요? 네, 저는 인명구조라는 키워드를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정비원 대기실이 궁금합니다.
저는 보물찾기가 눈에 띄는데요. 순서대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 여름경 퇴근길 뇌출혈로 쓰러지신 할머니를 발견해 인명구조를 한 일화가 있습니다. 친환경 발전건설소에서 근무하면서 평소 안전교육을 잘 받은 덕분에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인명 구조를 말씀해 주셔서 좀 부담스럽기는 한데, 저는 4호기 친환경 개선 공사를 진행하며 원플랜트의 기존 노후화된 정비원 대기실을 신축 공사를 진행하며 근무 환경을 개선한 경험이 있습니다. 4호기를 운영을 하는데 원플랜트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만큼 이를 통해 4호기가 무사고로 안정적으로 운영되길 기원하며 적어봤습니다.
네, 2019년에 보령 3호기가 4호기보다 앞서서 성능 개선 공사를 시행하였습니다. 당시 시운전 막바지 기간에 터빈 복수기 진공도가 저하되는 문제가 발생하였는데요. 저희 발전 운영실뿐만 아니라 터빈 기술부와 협력업체가 다 같이 합동해서 점검을 시행하던 중에 제가 현장에서 운 좋게 공기 유입처를 발견하게 되어서 복수기 진공도가 정상화되고 발전소 효율이 올라가고 무엇보다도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애를 쓰셨는데 그 고생을 멈출 수 있어서 그때 정말 보물찾기에 성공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4월 26일 4호기 친환경 개선 준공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역으로 활동하신 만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 준공식 소감을 여쭤보지 않으면 섭섭하겠죠? 김영호 지킴이, 배상호 지킴이 두 분 소감 부탁드리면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보령 3호기는 국내 최초 500메가와트 표준 화력으로서 전무후무한 7000일 장기 무고장 운전을 달성한 우리 회사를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발전소입니다. 최근 환경 이슈로 인하여 기력발전소는 신재생 에너지에 밀려 족족 폐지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보령 3, 4호기는 성능 개선 공사를 통하여 예전 영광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록 장기 무고장 운전 기록은 중단되었지만 성능 개선 공사 준공을 통하여 예전 영광을 이어나갈 수 있는 새로운 시작에 함께할 수 있어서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값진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매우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 16개월의 친환경 개선공사 수행 중에 예기치 못한 화재 발생 및 강화된 현장 안전관리로 인해서 현장을 누비다 보니까 몸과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큰 안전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준공하게 되어 내 개인적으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둘, 셋.
아까 회장님 두 번째 판 중복으로 얘기했대요. 양심 고백했어요. 양심 고백.
주임님, 이거 영상에 남아요. <laughs> 영상에.